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밤 깊고 비바람 불어쳐도 아버지께서 날 지켜주시니 거기서 편안히 쉬리로다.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그늘 자리여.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나의 피난처 되니 거기서 쉬기를 원하노라. 세상이 나를 위로치 못하나 거기서 평화를 누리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그늘 자리여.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참된 기쁨이 있네. 고달픈 세상길 가는 동안 나 거기 숨어 돌보심을 받고 영원한 안식을 얻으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그늘 자리여. 주 날개 밑 내 시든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오늘 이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스가랴 십삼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스가랴 십삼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 한 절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가라, 깨어서 내 목자 내 짝된 자를 치라. 목자를 치면 양이 흩어지려니와 작은 자들 위에는 내가 내 손을 드리우리라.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 모든 땅에서 삼분의 일은 멸망하고 삼분의 일은 내가
같이 합니다. 내가 그 삼분의 일을 불 가운데 던져 은같이 연단하며 금같이 시험할 것이라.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르리니 내가 들을 것이며 나는 말하기를 이는 내 백성이라 할 것이요 그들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유월 첫 번째 월요일 주의 성전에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이 모양 저 모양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또 하루를 시작합니다. 아버지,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도 온전히 기억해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온전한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세상 아버지 풍파 바람이 심할지라도 늘 주님 의지하게 하시고 어떤 환경에서도 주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믿고 날마다 승리하는 복된 인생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저희들 피곤치 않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어그러진 다리를 세워주시고 새 힘을 허락해 주셔서 오늘도 독수리같이 새 힘을 가지고 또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저희들 아버지 믿음의 믿음을 더해 주셔서 믿음이 약한 자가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아버지 모든 환난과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담대한 믿음을 허락해 주옵소서. 또 말씀을 통해서 주의 말씀이 들려질 때도 아멘하게 하시고 그 말씀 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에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는 복된 인생 될 수 있도록 주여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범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김학의 권사님 주 앞에 예물을 드립니다. 아버지, 귀한 딸의 예물을 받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권사님 날마다 주 앞에 기도할 때마다 아버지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귀한 딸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시옵시고 범사에 감사가 차고 넘치는 귀한 영혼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가정을 지켜주시고 아버지 귀한 자녀들 축복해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온전한 은혜 가운데 날마다 감사와 찬양이 끊이지 않는 귀한 권사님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서현옥 권사님, 하나님 아버지 범사에 감사합니다. 예물을 드립니다. 아버지 귀한 딸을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 얻게 하신 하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범사에 감사가 넘치게 하시고 날마다 날마다 주 앞에 기도할 때마다 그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오늘도 사랑하는 귀한 가족들을 주님 축복하시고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아름다운 도구로 사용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특별히 서현옥 권사님들 건강 축복 허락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일천번 예물도 주 앞에 올립니다. 김현희 권사님, 아버지 최웅석, 유경아 이 가정을 놓고 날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 가정을 주님 축복하시고 귀한 딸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늘 감사가 넘치게 하시고 아버지 귀한 딸의 기도가 날마다 상달됨으로 하나님의 크신 역사가 아버지 날마다 일어나는 귀하고 복된 인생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또한 우리의 자녀를 위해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귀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사랑하는 성도들도 날마다 범사에 감사가 차고 넘치는 귀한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하며 축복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려옵나이다. 아멘. 예, 귀하고 복된 새벽에 나오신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길 축원합니다. 오늘은 하나님 어떤 하나님인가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하나님은 일으켜 세우시는 것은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철저히 우리가 행한 대로 심판하시는 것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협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것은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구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내가 그 삼분의 일을 불 가운데 던져 은같이 연단하며 금같이 시험할 것이라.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르리니 내가 들을 것이며 나는 말하기를 이는 내 백성이라 할 것이요 그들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라 하리라. 예, 이는 내 백성이라 할 것이요. 이 말씀을 보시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때로는 시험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해도 반드시 우리를 건져내실 것이고, 그리고 너는 내 아들이야, 너는 내 딸이야 분명하게 말씀하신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성도의 시험에서 우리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선한 뜻이 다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환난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접하지만은 그 여러 가지 환난 중에서도 하나님께서는 그 우리가 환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그런 메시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목격하는 가장 안타까운 것은 뭔가 하면 사랑도 열심히 하고 헌신도 열심히 하고 또 꾸준하게 충성하는 그런 성도들이 고난당하는 것을 보게 되면 정말 목, 목사로서도 굉장히 마음이 아플 때가 많습니다. 어, 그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마음이 무너질 정도로 염려하지 않는 것은, 분명한 것은 시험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유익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 성도 여러분 중에서도 불같은 시험을 만난 분이 있다면 우리가 시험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나를 유익하게 하기 위한 그런 하나의 도구로 사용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나를 가장 선한 길로, 가장 좋은 길로 나를 인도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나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라는 그런, 예, 그 인식을 늘 잊지 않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시험을 잘 치르려면, 잘 치르게 되면, 시험을 잘 치우게 치, 아, 이렇게 치게 되면 어떤 유익이 있는가? 사람이 겸허해집니다. 시험을 받게 되면 사람이 좀 겸손해질 수가 있고, 또 하나는 우리가 시험을 받을 때 죄를 깨닫는 그런 능력이 있게 됩니다. 아, 그래서 내가 혹시 하나님 앞에 뭐 잘못한 것이 있는가? 이러면서 내 자신을 뒤돌아보게 되지요. 그리고 또 하나는 시험을 잘 통과하게 되면 믿음이 더 굳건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결국 시험은 받을수록 축복과 상급이 크기 때문에, 그래서 낙심하지 말고 믿음으로 시험을 잘 이기게 되면 그 시험이 나에게 큰 상급, 큰 은혜로 나에게 다가온다는 사실입니다. 그럼 우리가 때로는 시험을 당하게 되면 넘어질 때 있습니다. 왜 안 넘어지겠습니까? 그런데 넘어지는 것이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다시 일어서는 것에 대해서 자랑할 수 있는 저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회복의 하나님이시고 축복의 하나님이세요. 사랑하는 자녀를 결코 그냥 놔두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안에 있는 자녀는 때가 되면 반드시 우리를 축복의 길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날마다 우리는 기도하며 나아갈 때 우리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그런 축복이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현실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낙심하지 말고 희망을 가지고 희망의 말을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가 세상에는 공짜가 없다라는 말이 있는데, 원망하면 원망이 그대로 나에게 덮치는 것이고, 내가 희망을 말하게 되면 희망이 나에게 꽃피게 되는 것이고, 칭찬하게 되면 칭찬을 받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사람에게는 무한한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반복적인 그런 희망을 말을 하게 되면 내 삶이 점점 점점 희망적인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마음이 밝게 되면서 어둠이 물러가게 되고, 그리고 내가 희망의 말을 하게 되면은 이 결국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우리 앞길을 열어주시고 결국 찬란한 앞길이 열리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고난이 있어도 그 고난 때문에 저주의 말을 한다거나 너 슬픈 말을 한다거나 이런 것이 아니라 희망의 말을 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꿈과 희망이 이루어지는 우리 귀한 복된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수고 아픔이 또 어려움이 있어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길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오늘도 저희들이 우리가 돌아서기만 하면 열린 길이 반드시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이것이 바로 복음이죠. 그러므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비가 온 후에 땅이 굳어지듯이 우리가 때로는 시련이 오고 아픔이 올지라도 그것을 잘 인내하고 꾸준히 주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나를 가장 선한 길로 가장 합력해서 선한 길로 인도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오늘도 혹시라도 힘들고 어려운 과정이 있다면 주님의 말씀을 꼭 붙들고 선한 길로 우리 인도하시는 그 주님 앞에 날마다 찬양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